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평면 송현리 터넓은 전원주택을 한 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이백이십이 평이고요. 건축은 단층으로 삼십이 평이에요. 어, 네모난 모양의 토지 모양을 가지고 있고 정원이 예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오르막이 없는, 경사도 없이 평탄한 평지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차선 도로와 버스 정류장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를 합니다. 송현리 같은 경우는 용문 면소재지나 지평 면소재지 양쪽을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육 번 도로 접근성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서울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좀 편리하실 수 있어요. 어, 주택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넓게 튀어있는 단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도 넓었고, 어, 주방 공간, 이런 다용도실 공간도 좀 널찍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실내가 워낙에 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방 세 개, 욕실 하나를 가진 단층 주택 구조고요. 방들이 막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뭐 옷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 어, 또 두 분이서 방을 각각 쓰실 수도 있고, 음, 좀 생활에 편리할 수 있는 그래도 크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 방이 이제 좀 옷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안방 공간입니다. 요즘 만나보기 힘든 삼십 평대의 단층 주택 매물인 것 같습니다. 매매가는 삼억 구천오백이고요. 어, 지평면 송현리에, 어, 터넓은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